삼월 십이일 일요일 방송 시작합니다. 자, 금요일 아, 코스닥이라서 조금 상승했죠. 자, 뭐 미국장은 그냥 별로였고, 그래서 내일장은 뭐 그냥 지지부진하지 않을까. 아마 폭락만 안 하면 다행인데 또 모르죠 뭐. 자, 일단 관심주부터 보겠습니다. 지엠비코리아 아, 십 원 떨어졌네요. 또 계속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뭐 수소 쪽이 한 번은 또 움직일 테니까 기다려 보자고요. 움직일 때 움직일, 움직여야 뭐 팔아먹는 거지. 자, 그리고 서연탑메탈. 아, 서연탑메탈 이 점 사 퍼센트 또 상승했네요. 자, 뭐 삼월 십칠일 어, 수요일날 좀 떨어진 이후에 그래도 이틀 연속 반등해서 어, 만원, 만, 뭐 떨어지기 전가 근처까지 왔네요. 자, 요거는 대선 테마주기 때문에 뭐 이러다가도 뭐 팍 치고 올라갈 때 그때 팔아먹어야죠. 음, 굳이 뭐 얼마 몇 프로 안 올랐는데 팔아먹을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한화생명. 한화생명은 뭐 그냥 빵 프로 보합으로 끝났는데 뭐 삼 분봉을 볼까? 이거 오전 중에는 좀 한번 가려고 그러더니 말더라고요. 이렇게 아침에 음, 뭐 금리 상승 때문에 저 좀 가려고 그러다가 못 가더라고 이게. 그리고 다른 보험주에 비해서 좀 힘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차라리 은행주를 샀어야 되는데, 하여튼 뭐, 음, 좀 더 지켜보고 뭐 손절을 하든지 합시다. 이거는 어, 다음 주에도 안 가면 뭐 버려야죠 뭐. 다른 이거, 이거 판 돈으로 딴 거 사서, 어? 잘 가는 거 사서 먹으면 되니까 일단 하여튼 일단 보자고요. ap위성, 아, ap위성, 어, 목요일까지는 수익이었는데 그냥 왕창 떨어졌네. 육 퍼센트 꼬라 박았네요. 자, 뭐 위성 뭐, 아, 위성 그리고 뭐 발사한다고 그랬는데 발사가 연기돼서 내일 세 시에 한다니까 뭐 내일은 그래도 좀 더 반등해 주지 않을까. 뭐 내일 반등하면 정리하든지 해야죠. 자, 그리고 미래에셋 벤처투자. 미래에셋 벤처투자 구십 원 올랐네요. 이것도 뭐 좀 가려고 이렇게 육 개월 좀 달리다가 말았는데 삼 분봉 볼까요? 어, 열 시, 열 시, 열 시 근방에 최고가를 찍었네. 근데 뭐 거래가 한번 터졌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서 안 멈추고 한 번 더 가지 않을까. 시간에도 뭐 한 오십 원 오른 거 보니까 내일 한번 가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bi인베스트먼트.
자, 뭐 같은 뭐 창투사, 창투사인데 투자회사인데 이 같은 경우도 거래 터진 후에 지금 하나 둘 셋, 아, 사 일 지금 옆으로 가고 있는데 뭐 한번 터져 주겠죠 이거. 여기 아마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뭐 관련주더라? 뭐 관련주인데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, 두나무, 두나무 관련주일 거야 아마. 그래서 그것도 뭐 한 번 더 갈 것 같긴 한데 모르죠 뭐. 그래서 저 내일장 관심주는 어 뭐 지금 갖고 보유가 여섯 종목이라 어, 이 여섯 종목 그대로 지엠비코리아, 서연탑메탈, 한화생명, ap위성, 미래에셋벤처투자, sbi인베스트먼트 그냥 가져가는 걸로 하고, 어, 추가 종목은 뭐 종목이 지금 여섯 개니까 그냥, 어, 종목 하나라도 수익 실현하든지 손절하면 그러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장이 뭐 계속 뭐 들쑥날쑥 하는데 뭐 이럴 때 뭐 분위기 잘 타면 뭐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죠. 엇박자 타면 뭐 물론 망하겠지만, 어? 그런 건 잘 알아서 어, 조절하셔야죠. 어? 조절이 잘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좀 관망하는 입장으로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. 어? 관망하면 뭐 엇박자 탈 일도 없으니까. 뭐 근데 나름 돈을 벌어야 되겠다. 그럼 뭐 과감하게 그냥 치고 들어가는 거죠 뭐. 예? 뭐 사든지 사든지 말든지 해야 뭐 돈이 벌릴 거 아니에요. 어? 벌리든지 까지든지 하겠지. 자, 그러, 그렇게 저 압박자를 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뭐 자신이 노력해야지 뭐 어떻게 해. 예? 누가, 누가 알려줘 그거를. 어? 그러니까 경험이 쌓여야 된다는 소리야 그게. 자, 그러면 아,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. 자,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